어!
왜 으렁댔어?
봉두도 같이 혼나 지금.
봉순이는 자기 침대 자리가 이제 당연하게 제건 줄 알고.
봉순이
봉순이 얼굴 보면 진짜 너무 귀여워 지금.
또 짜증내고 화내고 할 거야?
화낼 때마다 약간 내, 아, 근데 너 아주 그냥 네가 아주 고귀한 줄 알아. 너 오빠한테 그냥 빽 화내고 아주 그냥.
너 왜 자꾸 성질내? 어?
뒤에서는 그러지 말라고. 안 돼!
오지마. 안 돼. 깜봉이, 깜봉이. 너 동생이 아무리 짜증낸다고.
봉순이 보지 불.
어? 봉순이가 아무리 짜증낸다고. 앞으로 그러는 거 아니야, 알았어? 그러면 안 돼.
우리 뭐 했다고 저렇게 떨어.
응? 너 그러면 마음 약해지잖아. 봉순이도 앞으로 그러지 마. 일로 와. 앞으로 그러면 안 돼요. 응? 봉순이 또 그러면 안 돼요. 응, 그래. 깜봉이, 너도 잘한 거 없지? 응? 봉두는 잘못한 거 하나도 없어. 깜봉이랑 사과해, 봉순이.
오빠 미안해. 오빠 미안해. 빨리. 오빠 미안해. 나 앞으로 잘할게. 화도 안 낼게.
콩?
다시 싸운 것도 아니야. 한 거지 뭐.
봉순이가 잘 때 품 안에 있을 때 옆에
예민해요. 졸려? 그 와중에 내가 만져주니까?
봉순이도 안 싸울 거죠, 이제? 깜봉이, 봉순이?
손 잡았잖아.
응.
에? 이건 뭐냐?
넌 잘못한 거 없어.
약간 술 먹은 사람 다음날 다리 같잖아요?
봉두는 잘못한 거 없어. 어, 그래.
네. 봉순이가 잘 때 좀 예민한데 깜봉이가 왔는데 으르렁했어.
으르렁 해서 지금 혼났어.
얘네 둘 다.
봉순이 얼굴 보면 지금 혼난 얼굴.
봉순이가 약간 오빠한테 가서 일르는, 약간 삼촌한테 가서 일르는 느낌 지금. 오빠가 나 혼냈어. 술 취한 다리 같지 않아? 근데 다리도 풀려있어.
얘 영문도 없이 그냥 있다가. <laughs>